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증시가 크게 반등에 좀 성공하면서 오늘이 정말 중요해졌네요. 아마 강세를 좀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반짝 반등이었는지, 특히 미국 증시는 좋았거든요. 우리 국내 증시도 어제를 좀 기점으로 해서 반등 이어가길 기원합니다. 뭐 시장에서는 이미 리스크가 있긴 하는 거 맞지만 이제 좀 바닥을 어때요? 다지면서 조금씩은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 상승도 완화되는 모습이고, 특히나 이 미국의 국채 금리 상승이 그동안은 부담이었지만 이 역시도 조금씩은 안정되고 있고요. 물론 언제든지 시장 방향성만큼은 예상치 못한 뭐가 발생해요? 이슈가 발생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잘 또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퓨쳐켐 종목 관련해서요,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퓨처캠은요, 이 박스권 안에 있던 흐름이 특히 9월이 지나고 10월로 접어들고 있는 시점에서부터 크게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바로 10월 10일 날 고점도 찍었는데, 자, 그 이후에 조금 주춤을 일단 했죠. 계단식으로 조금 빠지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물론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하긴 했어도 더 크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면 아니 주가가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오늘 이렇게 좀 빠지는 이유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과연 다시 한번 이 조정 뒤에 크게 오를 수 있을지라는 부분을 많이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영상 준비를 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요, 아무래도 이 퓨처캠은요, 뭔가 크게 이슈가 될 만한 게 터지지 않으면 오를 기미가 보이지 않던 종목이었는데, 특히 전립선암 치료제 관련해서 자 FC705, 자 이거죠. 중국 기술 수출 최종 계약이 곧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미 회사는 여러분 자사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을 통해서 중국의 최대 방사성 의약품이죠. 바로 HTA와 주요 계약 내용에 대한 최종 협의를 마치고 이제는 모 회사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게 어떤 내용이냐 보여드릴게요. 자, 퓨쳐켐 주주님께 알리는 글이라고 하면서 현재 회사가 추진하고 있는 FC750의 중국 기술 수출은 HTA 주요 계약 내용에 대한 최종 협의를 마치고, 그쵸, 모회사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다. 그러면서 조속한 시일 내에 최종 계약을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글이 올라왔고요. 특히나 회사는 이번에 FC70의 중국 기술 수출을 통해서 회사의 재무 안정성, 주주 가치를 끌어올리고 진행 중인 유럽, 미국 기술 수출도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글이. 사실상 여러분 맘만 먹으면 정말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종목이고, 특히 어제의 공시상 행간을 잘 읽어보세요, 여러분. 곧 공시 나오는 거 보는 거예요, 여러분. 공시가 곧 뜰 겁니다.
특히 사실 퓨쳐켐은요, 16,000원부터 20,000원 사이죠. 이 사이에서 많이 흔들리고 특히 지친 사람들이 던질 거예요. 사실 세력들이 저 사실을 몰라서 지금 흔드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현재 비교적 지금 저렴한 이 얼마예요? 지금 12,000, 13,000원, 15,000원 이 사이에서 흔드는 거예요. 여러분, 제약 바이오 종목은요, 제대로 알고 투자를 해야지만 멘탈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고, 특히 이렇게 회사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 특히나 이 파이프라인을 보고 좀 길게 투자해야 좀 과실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퓨쳐켐 시총 자체가 워낙 작고요. 이미 중국 이외에도요, 일본이라든지 또 대만, 뭐 미국, 유럽 진행 중에 있다. 이런 기억나시죠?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공지 내고 폭등한 거잖아요. 대표가 인증하게 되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공시보다 사실 더한 게 대표 공지거든요. 펩트론이 홈피 공지 올리고 무려 6배 날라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더 셉니다. 역대급 바이오 재료라 보시면 되는 거고, 전 찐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다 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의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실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점 무조건 크게 올라갈 거니까 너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쵸? 특히 여지없이 물리게 하는 세력들이 워낙 관여를 하다 보니까 자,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지 더 크게 상승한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당장 이제 내일 벌써 주말인데요. 내일부터 어떻게 이 종목을 끌고 갈지, 어느 타이밍에 팔고 또 살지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히 대응만 잘 하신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충분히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부분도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 퓨쳐켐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지금까지 나는 그냥 혼자서 기사나 뉴스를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요, 이젠 아닙니다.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이 퓨쳐켐 관련해서 정보 다 공개할 테니까요. 특히 여기 단기간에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는 종목들을 보기는 뭐가 있어요? 항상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꼭 내가 여기서 만약에 팔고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여러분. 불안해서. 그럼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죠. 그 왜 그러냐면요, 이거 움직이는 이런 세력들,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 이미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주가를 지금 잠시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여러분. 이 차트의 흐름은 최근의 시장 변동성에 맞춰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더 중요한 건 뭐다? 자, 새롭게 기회가 될 수 있는 이 재료라는 거죠. 역대급 재료입니다.
이게 시장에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퓨처캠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퓨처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텐데, 특히나 영상 보시는 중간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까지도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또 신속하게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10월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 끝에요. 이 선물 또 꼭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퓨처캠으로 돌아와서요. 왜 이렇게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등을 했느냐라는 거죠. 바로 FC705 중국 기술 수출 임박 소식과 함께, 자, 아무래도 여러분 지금 현재 회사가 추진하고 있는 이 FC705죠. 중국 기술 수출은 자, 현재 HTA와 주요 계약 내용에 대한 최종 협의를 마치고 현재 모회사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아마 조속한 시일 내에 최종 계약을 마무리할 예정. 그게 뭐 공시가 임박했다라는 거죠. 임박했습니다. 특히 회사가 여러분 이번에 FC705의 중국 기술 수출을 통해서 회사의 재무적인 또 안정성, 또 주주 가치를 끌어올리면서 현재 진행 중인 유럽 또 미국 기술 수출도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 이렇게 글을 올렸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쵸? 이게 발판으로 해서 신뢰를 바탕으로 충분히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쵸? 그러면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오늘 비록 이렇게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이게 잠시 뭐 할 뿐이에요? 조정일 뿐이에요, 여러분. 이제 반드시 내일 또 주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려서는 안 된다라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꽉 붙들고 가실 필요가 있다. 공시 임박 소식과 다시 주가는 크게 폭등할 거기 때문에 지금 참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인내하시면서 버티셔야 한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특히 지금 당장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 저는 이해는 돼요. 왜요? 떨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올라가다 보니까 반복적인 흐름 패턴 가운데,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앞으로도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좀 어려우시죠? 자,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자, 퓨처캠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퓨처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빠르게 앞에 보인 정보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아시겠죠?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만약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딱 주가만 보고 불안해서 여기서 이렇게 매도를 해버리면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돈도 계속 들어와요. 수급이 몰리면서 다 추세를 잡아주거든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추세를 유지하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떨어지면 당연히 버티지 못하고 나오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 아니죠. 지금의 당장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퓨쳐켐 관련해서 주가를 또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퓨처캠입니다. 010-2158-1710으로 퓨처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다 대응 방법과 함께 피드백도 같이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 말씀 왜 드린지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매도하셨는데 주가가 다시 올라가 버리면 여러분 그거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쵸? 다시 한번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현명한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이 정보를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저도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의 원하는 바 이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실 바라면서, 그럼 제가 여러분 약속한 대로 자 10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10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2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12만 8,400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5개월 만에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4월 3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20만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5000%에다가 자본금도 300억, 총계 2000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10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2차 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AI, 특히 요즘에 AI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010-2158-1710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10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